평창 바위공원입니다. 바위공원은 입구로 쭉 내려오다 보면 왼쪽에는 텐트를 칠 수 있는 데크 사이트, 그리고 오른쪽에는 캠핑카를 가지고 와서 캠핑할 수 있는 캠핑존이 있습니다. 캠핑카 차박지, 차박지 먼저 한번 쑥 둘러볼게요. 자, 주차장 쪽으로 내려와서 오른쪽으로 강을 끼고 우회전하면 차박지가 나옵니다. 평창 바위공원은 산이 대체로 높고 주변에 굉장히 경치가 풍경이 아름다워요. 보이시죠? 많은 차들이 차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데크로 가볼게요. 여기는 바위공원 주차장에서 왼쪽으로 공원이 있어요. 공원 내에는 텐트 피칭을 못합니다. 저쪽이 나무 밑에 그늘 아래가 다 데크예요. 데크 사이즈 큽니다. 쭉 둘러볼게요. 자, 텐트 보이시죠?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늘도 있고 시원합니다.